자, 오늘 찍을 영상은 포켓몬스터 파랑구조대 DX 라고 하는 게임을 가져와 봤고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저와 같이 보러 갑시다. 넘어가요. 일단 일본어하고 영어밖에 없어서 영어 할게요. 일본어는 제가 못하거든요. 어차피 영상 편집에는 편집자가 전부 다 해석해서 자막 달아주겠죠. 오, 파랑구조대 진짜 몇 년 만이냐? 10년 만인 것 같은데? 8년 만? 7, 8년 되는 것 같은데? 오, 데모란 게 아쉽긴 하지만 데모인 게 어딥니까? Welcome, this the portal that lead to the world of Pokemon. 이곳은 포켓몬 세상으로 가는 포탈이란다. 그러나 너가 그 전에 내 질문에 몇 가지 대답을 해야 된다 라고 하네요. 준비됐니? 자, 질문. 포켓몬 구조대 포켓몬 탐험대 시리즈는 이 질문으로 시작하는 포켓몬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죠. How you reply? 알지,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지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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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몰라, 아무튼 thank you. 무조건 thank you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 좋아 보이려면. 당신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아, 이걸 확실하게 해석할 수 있네요. 당연히 여자 할래요. 좋았어. 나는 어떤 포켓몬일까? 자, 제가 대답한 질문을 토대로 포켓몬이 결정된다고 하네요. 조용히 하세요. 여자예요. 마음 많은 소녀라고. 피카츄! <laughs> 오, 피카츄가 나왔네? 근데 여기서 제가 no thanks를 하면요, 포켓몬을 직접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떤 포켓몬 고를까요? 치코리테는 안 할 거야. <laughs> 치코리테는 안 할 거야. EV 할까? EV? 파이리? 아차모? 물짱이? 치코리테 다 달라! 다 달라! <laughs> EV? 나도 솔직히 EV 해보고 싶긴 하거든? 근데 여러분들 이게 메가진화가 나왔어요. 여기 시리즈에서 메가진화가 있대. 그러니까 일단은 파이리 해보겠습니다. 메가진화는 해봐야지. 인정? 메가진화 해보자고. 자, 파이리 골라주고 파트너 포켓몬 고르려고 하는데 파트너 포켓몬은 EV 고를게요. EV는 암컷. 닉네임을 정하겠습니까? 오케이, 닉네임은 아재로 하겠습니다. 아재분들하고 같이 깨보자고요. 가자, 아재들! 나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기대된다.
Where I'm, 나 어디 있는 거야? 내가 꿈은 꾸고 있는 건가? 나는 느껴. 브리즈가 무슨 뜻이지? 아무튼 나는 브리즈를 느껴. 나는 듣고 있어, 목소리를. 어떤 목소리가 들려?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 점점점. Excuse me, 저기요. 잠깐만, 제발 일어나 보세요. 빨리 일어나 보라고. 오, 이브이. <laughs> 마치, 예. 아, 드디어 일어났구나. 좋아. 오니? <laughs> 이브이 귀여워. 여기가 어디지? 내가 여기를 지나가고 있었는데 네가 쓰러져 있는 게 보였어. 나는 아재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그리고 너는? 이 주변에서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해석하는 것 같아요. 야, 해석을 내가 다 하고 있는데? <laughs> 어? 너 지금 너가 인간이라고 말하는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평범한 파이로밖에 안 보이는걸? 아니, <laughs> 나니? 우와! 이거 실화냐? <laughs> 내가 파이리가 돼버렸어. 아재민이 너의 이름이야? 그거 참 웃긴 이름이네. 뭐야? 뭐? 이 새끼야, 너 이름도, 야, 니도 아재야 임마. <laughs> 뭐가 웃긴 이름이야? 니도 아재야. <laughs> 네 이름에 민 하나 붙인 게 내 이름이라고. 무슨 일이야? 끔찍해. 나의 애기가 뭐 어쩌라고. 아, 모르겠다. 야, 편집자야, 알아서 해석 좀 해줘라. 난 알아서 씨부릴게. 난 날개가 매우 부들부들 거리고 있어. 그들은 단지, 아이, 넘겨 이씨. <laughs> 편집자님 대충 요약해주세요. 예, 대화 좀. 인간이 포켓몬이 되자마자 포켓몬 배틀을 하러 갑니다. 타이니 우드, 작은 나무. 오! 잠시만, 여기 미스터리 던전 아니야? 그래, 여기는 미스터리 던전이야. 자, 일단은 모험을 떠나면 되겠죠. 오! 오, A가 공격! 후아! 자, A를 누르면 죽어라! 우와, 뭐야, 기술이 나가는데? 잠시만, 나 기술 안 썼는데? 모르겠구연? 엄마, 어디 있는 거야? 너를 도와주러 왔어. 어? 나니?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 우리랑 같이 나가자. 좋아. 이렇게 모르는 사람 막 따라가면 큰일 나요. 참고로. 이제 저 캐터핀을 봤던 포켓몬은 아무도 없었을... 야, 있네, 여기 있네. 아쉽고요. 납치할 줄 알았는데.
오케이, 잘가. 행복해야 돼. 도와줘서 고마워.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들어봐, 아재민. 만약 너가 갈 데 없으면 나 따라와. 그 뒤로 파이리를 보았다는 포켓몬은 아무도 찾아볼 수 없었다. 뭐라는 거야, 씨. <laughs> 아유, 그냥 대충 요약하자면 이 세상에 위험에 처한 포켓몬이 많다. 우리가 그 포켓몬을 도와줬으면 좋겠다. 니 나랑 같이 구조대 활동하지 않을래? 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좋았어, 우리 같이 구조대를 꾸미지 않을래? 나니! 아재민! 우린 같이 할 수 있어. 부탁이야, 같이 하지 않을래? 아, 그렇게 부탁하면 당연히 안 할래요. 아니, 나니! 너 방금 그 얘기했던 거 아니니?
부탁이야, 같이 할래? 그럼 당연히 안 할래요. 나니!
반복재생. <laughs> 그래, 그냥 가보자. 좋았어! 답정론 같은 놈. 이 녀석 내가 봤을 땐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안 지나도 거절했으면 여기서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었을걸? 자, 팀 이름은 아재단으로 하겠습니다. 자, 아재단에 들어오고 싶은 포켓몬의 조건은 아재 개그를 잘해야 된다. 오케이. 아재단! 그거 정말 좋은 이름이야. 완벽해. 너 아까 아재민으로 놀리지 않았냐? 이 개 같은. <laughs> 얘 방금 아까까지 말하던 내 이름 아재민이라고 웃기다고 놀렸잖아요. 근데 이 회사에 와선 와 정말 멋진 이름이라 이러고 있네? 미쳤나? <laughs> 뺨 맞고 싶나? 우리는 팀 아재단! 오! <laughs> 그리하여 아재민과 아재는 시작하게 되었다. 구조대 팀을. 이제 튜토리얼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20분 동안 튜토리얼만 한 거예요. 넘어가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laughs> 파이리 자고 있는 거 봐. 자, I'm still, 아, 난 여전히 똑같구나. 파이리의 모습이야. 그러나 내가 왜 포켓몬으로 변한 거지? 이해할 수 없어. 뭐야? <laughs> 지는 집안에서 편히 자놓고 집 지어준 EV는 밖에서 재우는 거야? <laughs> 와, 개양아치. 개너무하다. 아, 미안해. 일찍 와서 졸고 있었어. 오늘은 우리가 구조대 활동을 시작하는 날이야. 그런데, 일이 없네. <laughs> 오, 예! 아마도 메일박스에 뭔가 왔을 것 같은데, 아재는 메일박스를 확인했다. 그러나 을루의 메일은 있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이제 내 기억상으로 이게 파랑구조대 리메이크라고 했으니까 페리퍼 날라올 텐데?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어? 나니? 아, 이제 이거 확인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 어어, 구조 요청인 거 같아. 빨리 봐보자. 부즈 부즈 부즈. 뭐라는 거야 저거? 뭐 어떤 목소리, 어떤 울음소리야 저게? 코일이 위험에 빠졌으니까 코일을 구해달라 이런 내용 같아요. 오, 맵 봐봐. Thunder Wave Cable. 전기 파도 동굴. 얘네가 의뢰를 한 것 같아요. Thunder Wave Cable. 자, 볼까? 대쉬는 달리면서 B. 우와! <laughs> 방금 뭐였던 거야? 대쉬. 자, 꼬렛이 있네요. 용의 분노 죽어라. 오, 파란 불꽃. 원콤. 얘는 진짜 포켓몬 된지 하루밖에 안 됐으면서 적응 잘했다. <laughs> 복숭 열매 먹어줍니다. 바로 지나갑니다. 굳이 싸울 필요는 없죠? 자고 있는 애들. 돌멩이. 돌멩이로 이거 던지는 건가? 던지다! 돌멩이! 오! <laughs> 야, 이거 포켓몬 기술보다 센데? 짱돌 받아라! 나니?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길가에 널린 돌덩이가 파이리의 불꽃 발사보다 훨씬 더 셉니다, 여러분들. 이래도 파이리 키우시겠습니까? 구했다! 구해줘서 고마워. 좋아. 행복해. 나는 너무 좋아. 큰 사과. 오랜 열매. 650원. 와, 부잔가봐. 개부자네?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내일 다시 만나. 넘어가요. 아재민 일찍 일어났네. 오, 아, 메일박스를 확인하는 거야? 뭐야, 무슨 의뢰라도 있는 거야? 없다고. 이럴 수가. 왜 없지? 페리퍼 Post Officer로 가보자고 하는 것 같죠? 날 따라와. 그럼 처음부터 저길 갔으면 됐었잖아. 왜 여기서 계속 찾아오는 의뢰만 기다리고 있었니? 와, 여기가 포켓몬 광장. 와! 추억이 새록새록. 안녕하세요, 캐림리몬 아저씨들. 와, 대사도 없어. <laughs> 슬프다. 여기가 페르시온 은행이야. 와, 말풍선도 안 넣어줘. <laughs> 여기가 꼴깍몬 스킬링크. 켄카가 뭐하는 애였지? 켄카가 뭐하는 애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켄카가 창고였다. 창고였죠. 그리고 여기가 도조가 뭐야? 아, 마옥한 도장. 도조가 도장이야? <laughs> 나 처음 알았어.
자, 어쨌든 여기가 광장의 기본적인 설명 끝났고요. 여기로 가면 뭐 있어요? 매깅 있네요. 안 갈래요? 못생겼어요. 원래 여기서 동료 포켓몬을 만들어주는 요 자리인가 보구나. 얘가 빨리 열려야 되는데 일단 가봅시다. 여기가 페이퍼 모시기야. 페리퍼 모시기야. 여기 어디라고? 여기서 도움이 필요한 포켓몬들이 게시글에 글을 쓴다고 하는 것 같죠? 확인! 오른쪽에 있는 게 의뢰하는 포켓몬들이고, 의뢰 내용은 나는 파머스 시드가 필요해. 찾아와줘. 대충 이런 거네요. 그리고 리워드가 이 Tiny Recover Seed 많이 모아놓으면 진짜 편하거든요, 나중에. 그러니까 얘 의뢰받고, 나머지도 썬더 케이블 의뢰드리니까 이거 의뢰 다 받아놓을게요. 자, 여기 미니맵, 맵에 뜨네. 미션 3개 있다고 여기서 해야 돼. 자, 가볼까? 2층, 3층, 4층이었죠. 1층은 딱히 볼 거 없어요. 어쨌든 쟤를 구해야 된다고 하네. 짱돌이야. 뭐야. 조준을 대충 해야 되나 보네. 짱돌이야. <laughs> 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자, 도와주러 왔어요. 어쩌라고요? 안되네. 때리려 했었는데. 좋아, 미션 컴플리트. 먼저 돌아가 있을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얘가 알아서 먹을걸요? 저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아주 조례 환장하는 거 봐. 눈 돌아갔네, 아주 그냥. 건방진 녀석. 뭐야? 미션 아이템 바로 위에 있네요? 내 거야. 개꿀. 짱돌.
쭈빼기.
<laughs> 아, 짱돌.
쭈빼기.
<laughs> 이게 무슨 포켓몬 게임이야, 이씨. <laughs> 이게 무슨, 아니, 짱돌 구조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laughs> 오케이. 끝까지 다 깨면 뭐가 생긴 거 있으려나? 비켜, 나 먹어야 돼 이거. 자, 이거까지 다 먹어주고 탈출했습니다. 고마워. 트로피칼 선물을 줘서 고마워. 보상이야. 오케이, 부활의 씨앗 2개. 개꿀이죠. 아, 고마워. 플러시를 구해줘서. 퍼펙트 애플, 너는 좀 반성해라. 보상이 이게 뭐니? 고마워. 레인보우 구미, 이걸로 능력치 올릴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먹이다 보면 지능이 향상됐다 이러면서.
잉, 잉, 잉? 아재민 좋은 아침이야. 뭐야? 지진이야, 엎드려. 아니었구연? 아니었구연? 아, 탈모 새끼들 민폐 끼치는 거 벌써? 여기 어디지? 이럴 수가. 내 이름은 디그다야. 그래서 의뢰할 거야, 안 할 거야?
Nope.
안 하고요. <laughs> 가버렸네. 자, 뭐가 온 거지? 자, 메일 체크 3개. 야, 디그다! 맥구구가 어머니? 디그다 개꿀!
いらっしゃいませ。
<laughs> 디그다야 사랑한다. 야, 역시 어? 대머리들이 마음은 넓어. 그렇게 놀려대도 화도 안 내잖아요, 대머리라고. 아니었나? 아니었구연. 나니? 뭐라는 거지? <laughs> 뭔가 중요한 얘기라. 아, 탈모! 아, 트리플 탈모! <laughs> 아니, 집에다 구멍 뜨는 건 아니죠, 아저씨? 이래서 탈모가 문제야. 어? 이렇게 화만 많고 속 좁으니까 아주 머리가 빠지지. 가버렸네? 말 너무 심했나? <laughs> 파이르도 탈모라고요? 괜찮아요. 진화하면 머리 생겨요. 쟤는 진화해도 머리 안 생기잖아요. 어? 와! <laughs> 아, 탈모 민폐봐. 어디 갔어 또? 오케이. 잠시만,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게임이? 설마 데모 버전 여기서 끝이야? 아쉽다. 아, 이게 포켓몬을 동료로 삼을 수 있을 때까지만 진행되면 좋았을 텐데, 요게 럭키가 나오면 포켓몬을 동료로 삼을 수 있거든요, 내 기억상으로. 럭키 맞나? 아무튼 자, 이번 영상 데모 버전은 여기까지밖에 플레이 못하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